안녕하세요. 주식분석하는 남자입니다. 2020년 12월 12일, 쌍 12월 12일이네요. 주간 이슈 주말에 체크하는 시간입니다. 배경화면이 거침없이 하이킥, 옛날에 이런 드라마가 시트콤에 있었죠. 지금 현재 작금의 시장이 천정이 뚫리고 그런 거침없이 날아가는 그런 주식시장의 모습을 11월부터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미국 대선이 끝나고 나서부터 더 가파르게 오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게다가 이번 주부터 빠르면 내일부터 미국에서 화이자의 백신, 코로나 백신이 접종이 시작되면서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되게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주 주간 이슈 중요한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S&P500 맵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테슬라가 아직 편입은 안 됐죠. 테슬라가 21일 날 편입이 되는데, 테슬라가 편입되면 시가총액이 거의 600조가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 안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죠? 지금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애플 등 이번 주 좀 페이스북이 좀 안 좋았죠? 구글도 안 좋았는데 페이스북은 미국의 정부에서 소송 때리기가 있었잖아요. 그죠? 소송 때리기가 있어가지고 좀 안 좋긴 했었는데 그 소식은 이따가 자세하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주간 단위로는 다우가 0.57%, S&P 500 0.96%, 나스닥 0.69%. 고점 부담감에 대한 혼조세가 좀 있었는데 결국 부양책 지연 이런 것들이 소비자 심리지수는 좋게 발표됐는데도 불구하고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런 고용지표가 안 좋으면서 혼조세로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가가 오르면서 엑슨모빌 주가가 좀 좋았고요. 쉐브론 같은 경우는 좀 소폭 하락하는 모습 보였었고, 헬스케어 업종이 워낙 보면은 좋았습니다. 일라이릴리, 화이자, 머크, 존슨앤존스, 대형 제약 바이오, 빅테크, 바이오테크 기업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넷플릭스랑 디즈니 같은 경우도 이제 계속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시대에 걸맞는 그런 사업성을 보여주는 그런 사업 계획을 짜면서 좋은 모습을 좀 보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일단 이 사진은 이제 보면은 이제 트리 같은, 그죠? 연말 분위기가 나는데, 제가 잠깐 조금 전에 외출하고 나왔는데, 하고 왔는데, 정말 길거리에 사람이 없더라고요. 오늘 국내 코로나 확진자가 950명이 돌파했어요. 그죠? 역대 최고급이온 것 같은데요. 3월 달에도 900명대 한 번인가 이틀 나왔었는데 최고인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대구 지역이었고 지금은 수도권이라는 게 이 확진자가 더 퍼질 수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근데 국내 같은 경우는 뭐 인구를 비교할 수 없지만 미국은 뭐 하루에 확진자가 거의 지금 19만 명에서 뭐 20만 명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19만 명에서 20만 명. 근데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아이들을 데리고, 이 아이들은 마스크를 안 썼네요. 어쨌든 이러면서 연말 쇼핑에 대해서 좀 하고 있는 모습도 뉴욕에선 보인다고 해요. 이런 모습 속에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통계치가 좀 나온 게 특이한 게 있었는데, 미국의 총 가계 순자산이 123조 5천억 달러, 조가 아니라 우리나라 원화로 하면 13경 5천억 달러, 아, 13경 5천억, 그죠? 5천조, 13경 5천조, 13경 5천조. 금액이 너무 커서 저도 헷갈립니다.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다고 해요. 올해 코로나인데 자영업자들이 힘들고 고용도 되게 힘들었지만 자산은 늘었다. 결국에는 이것도 부익부 빈익빈이 되게 크겠지만, 그죠? 부익부 빈익빈이 클 거라고는 생각이 드는데, 코로나19 사태에도 증시가 워낙 좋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계 순자산 증가가 올라갔다. 근데 자산만 증가한 게 아니라 빚도 같이 큰 폭으로 늘어났다. 이거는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어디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근데 기축통화의 통화 완화 정책을 쓴 특히 선진국 같은 경우에 되게 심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FDA 소식인데요. 화이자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긴급 사용 한국 시각으로 오늘 12일 날, 미국 시각으로 11일 날 승인이 됐습니다. 백악관의 비서실에서 도널드 트럼프를 통해 가지고 나온 것 같긴 한데, FDA에 이번에 화이자 백신 빨리 승인 안 하면 사표를 내라 이렇게 압박한 것도 한 몫을 한 것 같아요. 빨리 백신 접종하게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일부 이제 간호사부터 해가지고 백신 접종이 이미 시작을 됐다고 합니다. 빠르면 내일부터 일반인들이 접종이 시작이 될 것 같고요. 미국에 앞서 화이자 백신 긴급 사용한 나라가 있죠. 영국 같은 경우 바레인, 캐나다, 사우디아라비아, 멕시코 5개국이고 계속 늘어나지 않을까. 여기 한국도 포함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백신이 너무 빨리 나온 만큼 부작용이 좀 있을 거다, 뭐 알레르기 반응도 있다, 여러 가지 뭐 고열 증세도 나타난다, 이런 것들이 지금 뉴스에 흘러나오고 있는데, 원래 기존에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좀 한 번은 너무 급하게 맞지 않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유럽연합은 화이자 백신을 긴급 승인할 전망으로 지금 알려져 있죠. 자, 이번 주에 사실 미국에서 가장 또 핫 이슈는 IPO였습니다. 기업 공개였고요. 증시 상상이었는데 도어대시, 우리나라 치면은 배민이죠. 배민. 그죠? 배민. 배달의 민족처럼 음식 배달 앱이고요. 에어비앤비는 뭡니까? 그죠? 숙박 플랫폼이잖아요. 숙박 플랫폼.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올해 대규모 결국 구조조정도 했고요. 충당금도 쌓았었고, 그러면서 3분기부터 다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에어비앤비가 그 상장 이후에 상장일날 더블 넘게 오르면서 시가총액 무려 하나 기준으로 거의 110조 원 정도 이렇게 찍었고요. 1,007억 달러. 도어대시는 555억 달러, 한 60조 정도, 그죠? 이거는 뭐 110조. 어마어마한 또 스타트업들이 나스닥에 상장이 되면서 성공적 IPO를 했습니다. 코스피, 제일 어떻게 보면 국내 주식 투자자들 관심 많은 코스피죠. 제 채널은 사실 코스피, 코스닥 위주고, 글로벌에서 인사이트나 이런 것들을 catch up하기 위해서 계속 이런 주간 이슈 그리고 해외의 굵직굵직한 이슈들을 체크해 드리고 있는데, 또 오늘 금요일날 장중에 2780까지 찍었었고요. 종가 기준으로 2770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한 주였고요. 거침없는 하이킥의 코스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코스닥도, 그죠? 종가 기준으로 거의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이슈죠. 페이스북에 대한 반독점 제소. 페이스북이 지금 많이 쓰는, 여성분들 많이 쓰는 인스타그램, 왓츠앱이라고 해서 동남아시아에서 좀 많이 쓰는 우리나라의 카카오톡 같은 거거든요. 그죠? 메신저 역할도 하고 영상통화도 되고 뭐 카톡이랑 비슷한 앱이에요. 근데 페이스북이 이 인스타그램과 왓츠앱을 갖고 있는 대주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수를 이미 했었고요. 근데 팔아라. 그래서 페이스북이 이제 와서 왜 말 바꾸냐? 우리는 끝까지 소송을 할 거다. 근데 이제 뭐 FTX랑 46개 주 정부 뭐 소송 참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구글에 대한 반독점 제소도 계속 트럼프 정부에서 지금 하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근데 페이스북에 대한 그런 얘기도 나온 게 특징적입니다.
이 FTX라고 했는데 FTC입니다. 제가 좀 잘못 오기를 했고요. 결국에는 미국 정부가 세계 최대 소셜미디어 업체 페이스북을 상대로 반독점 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게 너무 독점적이니까 인스타그램이나 왓츠앱까지 갖고 있으면서 약간의 그 언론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을 너무 일방적으로 뭔가 전달한다. 그래서 쪼개야 된다. 이렇게 좀 나온 것 같아요. 시장 경쟁을 훼손해왔고, 시장의 약탈적 관행을 막고 시장 신뢰를 회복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어쨌든 근데 페이스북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끝까지 가보겠다. 저커버그가 되게 부당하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애플 소식에 역시 빅테크 이슈인데요. 인텔과 애플은 그동안에 되게 공생관계였어요. 약간의. 근데 인텔 칩 버린다. 사실 인텔이 최근에 어려운 게 뭐죠? AMD 있잖아요. AMD. CPU가 AMD가 자일링스죠. 자일링스를 인수하고 되게 인텔을 제치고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을 보일 거다. 이게 시장의 사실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인텔은 무너지네, 인텔. 뭐 이렇게. 근데 애플 같은 경우에 또 자체 칩을 생산하면서 결국에는 인텔에 의존하던 결국에는 PC의 생태계죠. 어떻게 보면 PC 생태계가 옛날 같았으면 한 10년 전? 20년 전만 해도 인텔의 CPU 아니면은 PC가 뭐 나오기 힘들다, 거의 이 정도였어요. 근데 애플에서 자체로 개발한 거 자체가 맥북용 프로세스 칩이 인텔 CPU 성능 훨씬 능가하는 차세대 칩을 개발을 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졌거든요. 그러면서 인텔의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을 했고 애플은 주가가 나쁘지 않았죠. 뭐 주간 단위로는 다 하락을 했지만 어쨌든 이런 이슈도 있었다. 그래서 빅테크 기업들도 결국 살아남기 위해서 자구책을 자꾸 뭔가 마련하고 있는 모습 속에 뒤처지면은 여기서도 쉽지 않다. 아무리 파이를 많이 먹고 있어도 그렇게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인텔의 CPU보다 AMD를 이렇게 많이 쓰게 될지는 저도 상상도 못했어요. 20년 전에는. 용산에 전자상가 가면 CPU 하면 인텔이죠, 이렇게 했던 시절인데, 요새 성능이나 뭐 게임 이런 거 했을 때 더 렌더링 뭐 이런 것들 인텔 CPU보다 AMD 칩을 많이 쓴다고 해요. 실내로. 그죠? 물론 이제 그래픽카드 엔비디아가 같이 들어가면서 이제 GPU 그래픽카드를 통해 가지고 더 이제 그 CPU의 기능을 더 이제 극대화시키는 거긴 한데, 어쨌든 CPU만 만들던 인텔의 입장에서는 매우 좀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번 주에 중요한 굵직한 이슈들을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말씀 하나 안 드린 게 있어요. 먼저 말씀드린 siRNA 기반 고지혈증 치료제 노바티스의 인클리시란이 어제 제가 저녁에 이제 약속 중 가운데 이거 받은 소식인데 유럽서 드디어 판매 허가를 받았습니다. 10월 달인가요? 10월 달에 판매 권고를 이제 했었는데 이제 판매 허가가 공식적으로 나왔습니다. 이 인클리시란은요, 뭐 하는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세계 첫 고지혈증 치료제예요. 그게 또 RNA, siRNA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 동맥경화성 심혈관 질환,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 환자의 저밀도질 단백질 콜레스테롤 이런 것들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하거든요. RNA 치료제 원료를 생산한 수탁생산 CMO 기업이 관심이 계속 많잖아요. 그게 제가 하나에 올렸던 또 뭐 ST팜이 연관이 있는데 월요일날 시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뭐 혹자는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고 이미 위탁생산 비공개로 NDA 체결을 했지만 ST팜을 알고 ST팜이 그동안 주가가 오른 게 아니냐. 또 판매 허가를 받았다는 건 또 다른 얘기거든요. 이 고지혈증 치료제 인클리시란은 앞으로 그 차세대 또 신약으로 정말 많이 매출을 일으킬 수 있어요. 노바티스에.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는 원료의약품 API 입장에서 좋은 호재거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글로벌 뉴스지만 우리나라에 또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거 이런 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다음 주는 코스피가 2800선에 도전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FDA 화이자 백신 사용 긴급 승인했기 때문에 내일부터 미국인들 접종에 들어갑니다. 어떤 부작용이 있을지, 정말 이 코로나를 백신으로 예방을 할 수 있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 문제 없이 백신이 정말 좋은 효과를 나타내서 뭐 미국에서 내년 여름부터 경제가 정상화되고 돌아다닐 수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가 시장에서 흘러나오길 저도 기대해 봅니다. 저는 주식 분석하는 남자였고요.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고 내일 눈이 많이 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공식적인 서울의 첫눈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또 지켜봐야죠. 뭐 일기예보는 틀릴 수 있으니까. 구독하기 잘 부탁드리고 남은 휴일 코로나 확진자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너무 돌아다니시지 마시고 집에서 편하게 쉬시는 그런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